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송이를 볶아보겠습니다. 양송이는 400g 준비했어요. 양송이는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는 게 좋아요. 잘못하면 흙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짜잘아서 통째로 볶을 건데요. 좀 큰 거는 이렇게 잘라주는 것도 좋아요. 양파 2분의 1쪽, 파프리카 1개, 작은 실파 4줄 정도, 청양고추 2개, 후라이팬에 들기름이나 식용유 좀 둘러주고 버섯을 넣어주고 볶아주세요. 양파 넣고 고추 넣고 파프리카도 넣고 올리고당 한 스푼 넣고 볶아주세요. 처음부터 너무 센 불에서 볶으면 버섯이 탈 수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 약한 불에서 볶으면은 이렇게 버섯에 양파에 이렇게 수분이 생겨요. 그러면 버섯이 타지 않아요. 볶다 보면 이렇게 양송이 버섯에서 수분이 나와요. 그러면 불을 이제 높여주세요. 어느 정도 버섯이 볶아졌어요. 많이 작아졌어요. 버섯 자체가 수분도 나오고 그래서 3알 정도 다진 마늘 넣어주고요. 참치액 한 스푼만 넣어주겠어요. 소금은 5분의 1스푼 정도 넣어주고 약간 넣어주고, 이거는 전분가루 반 스푼 정도 돼요. 여기에 물을 반 스푼 정도 넣고 이렇게 섞어서 부어주세요. 파 넣어주고 마무리하면 다 볶아졌습니다.
양송이 볶음은 너무 푹 익히는 것보다 조금 서운하다 할 정도로 익히면 식감도 좋고 더 맛있습니다. 다 되었습니다.